아니 근데 엄청 크네.
식당이 뭐 대감집 느낌 나잖아요.
옴브리뉴로 건너볼까?
티가 않아.
진짜 왜 이러실까 다들.
<laughs> 어, 나 지금 보쌈 냄새 맡은 것 같은데?
와, 막, 와, 냄새 뭐야?
어, 나도.
그지?
냄새 뭐야?
보쌈 냄새지?
어, 그리고 콩밥 냄새 나지 않아요?
어, 그리고 한정식은 갓 한 게 제일 맛있으니까 사실 오픈런이 제일 맛있을 때야.
와. 와, 냄새 진짜 좋다.
갓한밥이네.
저희 사장 사장님이신 사, 사, 사장님이신가요?
안녕하세요. 아,
아, 사장님 안 계세요?
아, 저희가 그 어튈라라고 어디로 튈지 몰라라는 방송 프로그램이거든요.
아,
네, 즉흥이어가지고.
네.
전남 보성에 이라는 꼬막 정식집 사장님께서 인생 맛집이라고 추천하신 곳이 바로 여기 강진의 한정식이에요. 근데 예, 거기도 이제 꼬막 정식집이라서 맛있게 너무 잘하는 집이라고 꼭 가보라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먹는 모습을 조금 촬영을 하게 허락만 해주신다면 예, 저희가 그냥
네네네네.
정말요?
오!
어? 아, 정말요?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저희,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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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사장님, 저희요.
어머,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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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한정식집으로 하신 지는 오래되셨어요?
저희가 이제 한정식 집으로는 십한 오 년 됐고, 그냥 식당으로는 거의 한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다 돼가네. 처음에는 오십오 평짜리 시작해가지고 손님이 뻥 터지게 많으니까 예, 구십 평짜리에서 했는데 거기서도 손님이 뻥 터질라고 해서 이제는 천이백 평짜리라서
와, 뻥. 와.
어.
와.
여기서 뻥 터지면 어디로 가시려고?
이제 여기는 뻥 터져도 이제 뭐 기다려야 돼. 그러려면.
저희 이제 한정식을 좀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 정 일품으로 저희 준비해 주시면 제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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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차려서 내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형, 온, 오, 와요, 와요. <gasps> 어머나, 어머, 김치 봐봐.
바로 다 나오네?
어, 삼합이 또 있다.
생고기?
표고 전바.
생고기?
어, 생고기가 있네. 네, 놔주시면.
놔드릴까? 아, 예.
어?
요 순서가 있어요?
아, 네네네.
아.
어, 원래 한정식집은 요 위치가 다
아.
응.
있어.
우와, 새우, 전복구이.
구이.
이것이 한정식의 위험이다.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이 묵은지는 이렇게 삼합으로 먹어야겠다.
그치?
그렇죠?
딱 여기서 연결고리가 딱 여기야.
첫 삼합이다.
근데 저 홍어를 먹을 줄 모르는데 괜...
나도 아, 도전해보려고.
아, 근데 그래도 도전해봐. 이게 음.
그래, 제가 뭐 도전해볼게요.
요렇게잖아.
으악!
와.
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여기.
난 넣었어? 홍어 넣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홍어 안에 넣었어?
<laughs> 안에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있어.
홍어 안에 왜 안 보이죠?
아니 이거.
자, 잠시 불신검문이 있겠습니다.
<laughs>
야, 야, 모포 들어. 야, 이씨.
아, 나 못 먹는단 말이야.
야, 홍어상병 어디 갔어? 홍어상병.
향 한번 맡아봐.
안 맞을래.
맞아. 홍어상병.
근데 이거를 홍어를 가운데 놓는 게 맞는 것 같아.
맞아.
잠깐만, 이걸 한번 찍어야 초장에.
어, 어. 이건 기호에 따라 찍는 건데 딱 해서. 자, 어튈라 화이팅! 야.
좀 빨리 왔어. 생각보다 빨리 왔어. 한번.
아, 음.
삼합은 괜찮다니까.
맛있나? 맛없나? 맛있는 건가?
많이 안 센데? 안 세잖아.
나, 나, 아, 끝에 온다.
어? 네.
삼합은 괜찮다니까.
나, 나, 아, 끝에 온다.
와, 근데 홍어는 오늘이 마지막이다.
나 너무 맛있는데? 적당히 잘 삭아가지고 먼저 수육 쪽을 씹혀. 딱 씹으면 이제 고기의 담백함이 싹 나온단 말이야, 그 향이. 근데 그러다가 콤콤한 그 암모니아 향을 계속 씹다 보면 암모니아 향이 싹 나와.
음. 어, 마지막에 나와.
그때 이제 묵은지를 씹어버리면은 요 신맛 때문에 요 향이 좀 약간 죽어.
음.
아, 요게 뱃살 쪽인데 요 식감이 진짜 좋아.
뱃살. 제일 좋아.
간장 찍어야 먹어야 돼 이거.
초장을 찍으면은 아무 맛도 안 나요.
그럼.
우와!
가면
와. 와. 아, 뭐 하는 거야?
아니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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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간장, 간장.
간장.
간장, 간장을 찍어야
아, 아 다들 왜 이렇게 화나 있어요 오늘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laughs> 근데 뱃살은 식감과 그리고 그 고소함을 끝까지 느껴야 돼.
진짜 계속 씹어야 돼. 계속 끝까지 씹어야 돼.
끝까지.
삼키면 안 돼.
그럼 고소하고 느끼하다가 나중에 단맛까지 싹 올라와. 와.
맛있다.
와, 이게 본상이다, 본상.
메인이지, 이제.
오, 간장게장이네요.
어, 예. 게장. 이거는 제주, 제, 제주 게장.
제주
굴비?
예.
보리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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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보글보글.
제대로 나온 거 한번 다시 한번 잘 먹어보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게장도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와.
미역국 씹어도 맛있지 않아?
와,
게장, 게장이야? 가볼까요?
내가 단언컨대 처음 먹어본 맛일 거야.
어때요? 네. 처음 먹어.
아.
게장을 제가 지금 한 사십 년을 담았나?
와,
내가 태어난 곳이 바닷가예요.
네네.
우리 엄마가 이제 빨리 돌아가셨어. 모든 음식을 우리 엄마가 했던 그 맛을 기억해 낸 거예요.
아.
이건 그냥 담백해, 엄청.
응. 응?
약간 밥 같아. 게장계의 밥.
게장게의 밥.
음.
응.
음.
와.
간장이 특이하다.
요거 내가 한번 만들어줄 테니까 다 같이 한번 먹어보자. 내가 뭐가 생각나냐면 이 간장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야. 나물이 너무 맛있잖아.
아, 진짜 간장이 안 비려.
와, 너무 맛있겠다.
그치? 와, 이거 장이 이 간장게장 내가 먹어본 것 중에서 제일 담백하고 맛있어.
짠기가 일도 없어.
고추장 비빔밥, 간장 비빔밥. 그치. 최고다. 저 열무김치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재웅 씨 넣으면 안 돼요?
열무김치도 잘 어울려. 아유, 난 쯔양이 진짜 너무 잘 맞아. 나랑 입맛이 맞아.
아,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저 약간 그 멋있어요. 그 <laughs> 멋있어요. 그 <laughs> 아니 이렇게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이렇게 아니 아니야 이렇게 먹는 거에 진심인 사람 잘 본 적이 없어.
뭐야?
어.
어.
요거를 각자 요거 이따 보리굴비 먹기 전에 밥 한번 딱 먹고
아, 향은 뭐 지금
우와. 그냥 먹어봐야지 일단. 맛있다.
그냥 담백해 그냥. 좋아 좋아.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간장으로 딱 비비니까 특유의 고소함하고 나물 맛도 나고 간도 딱 맞아.
이번엔 열무.
열무. 아.
<laughs> 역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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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요, 그럼.
맛있어.
오, 이거 뭐예요?
저희가 직접 끓이는 강진 녹차예요.
강진 녹차요?
아.
강진에 여기 녹차 많이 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굴비 먹자.
시작이지.
음.
자, 여기다가 자,
야,
진짜 맛있어.
원래 국물에 넣어 먹어야 돼. 이게
제가 먹어본 보리굴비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지?
그냥 감칠맛만 계속 돌아.
응, 응, 응.
아, 근데 굴비 진짜 맛있어요.
맛있지 이거.
예.
음.
굴비, 김치, 밥만 있어도 너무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음.
맞아. 와, 한상찬 진짜 맛있게 먹었다.
어, 응, 진짜 맛있어.
아, 정신없이 먹었네.
와.
되게 깔끔하고 맛있다 다. 반찬이 다 맛있다.